사랑하는 한마음교회 교회학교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 친구들 모두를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우리 친구들 집에서 엄마 아빠가 주시는 맛있는 음식 먹고 사랑도 듬뿍 받아서 몸도 마음도 키도 쑥쑥쑥 자랐을 것 같아요. 우리의 믿음도 쑥쑥쑥 자라야겠지요? 우리 같이 믿음에 굳게 서여 찬양하겠습니다. 크신 하나님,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기억해요, 기억해요.
기억해요.
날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나를 통해 이루실 완벽한 계획 변함없이 함께 하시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살아가요.
크신 하나님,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기억해요, 기억해요. 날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나를 통해 이루실 완벽한 계획 변함없이 함께 하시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살아가요.
한 번 더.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살아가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 아침에 제일 먼저 일어나서 뭘 해요?
기도해요.
우리 친구들이 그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듣고 계실까요?
네.
맞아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의 기도를 언제 어디서나 듣고 계세요. 우리 기도하면 들어주시죠? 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 제일 먼저 하나님 생각, 하하우후 숨 쉬는 것처럼 기도합니다. 모두 행복한 마음, 속상한 마음 하나님께 말해봐요. 사랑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면 들어주시죠.
우리 친구들의 기도를 다 듣고 계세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 제일 먼저 하나님 생각, 하하우후 숨 쉬는 것처럼 기도합니다. 모두 행복한 마음, 속상한 마음 하나님께 말해봐요. 사랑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면 들어주시죠.
행복한 마음
행복한 마음, 속상한 마음 하나님께 말해봐요.
말해봐요.
사랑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면 들어주시죠.
우리 친구들 기도 송 찬양하겠습니다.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 기도를 하나님 만나는 이 시간 기도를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기도를 하늘의 소리를 들어요 다 함께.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배의 자리에 저희를 모일 수 있도록 해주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정성을 다하여 주님께 예배를 드리고 집중할 수 있도록 저희의 마음을 열어주세요. 예배를 열심히 준비해 주시는 목사님들께 감사드리며 전해주시는 말씀 씨앗이 저희 마음에 심어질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께 칭찬받을 수 있는 믿음이 저희 안에서 자라나 기드온처럼 크고 단단한 믿음의 사람이 되고 싶어요. 좋은 봄 날씨에도 학교를 못 가고 친구들과 함께 만나서 놀지는 못하지만 이 시간 하나님 안에서 즐겁게 교제를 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코로나로 고통받는 많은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기억하시고 그 사람들을 부족함을 채워주시며 그들을 지켜주세요. 예배를 위해 수고하시는 많은 선생님들을 또한 축복하여 주시고 기쁨 넘치는 예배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천년이 두 번 지나도 변하지 않는 것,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천년이 두 번 지나도 바꿀 수 없는 것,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당신의 삶을 통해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우리가 하나 될 때 주님 나라 이뤄지죠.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우리의 섬김과 나눔으로 아름답게 열매 맺어요. 하나님은 당신을 통해 그의 마음을, 그의 사랑과 그의 용서를 나타내길 원해요. 천년이 두 번 지나도 당신은 하나님의 사랑이죠. 천년이 가도 영원히.
우리 이 시간 드린 예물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일 거룩한 우리 친구들 하나님 앞에 모여 예배하게 하시고 또 귀한 예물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 이 예물을 주님 기뻐 받아 주시옵시고 복음의 생명력을 전하는 곳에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우는 곳에 귀하고 값지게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오늘 각 처에서 예배 드리는 우리 친구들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하나님 만나는 시간, 또 말씀 앞에 은혜 받는 시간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친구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우리 이사야 삼십팔 장 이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이에요. 우리 이사야는요, 구약 성경에 있어요. 자, 우리 성경책을 펴고 이사야 삼십팔 장 이 절, 삼 절 말씀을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 이사야 삼십팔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 아멘.
아멘.
친구들 안녕.
안녕.
자, 우리 오늘은요 사월 마지막 주일이에요. 우리 지난주부터요 바로 믿음의 사람들 시리즈 같이 함께하고 있는데, 어? 지난주에 나왔었던 주인공 누구였죠?
바로 기드온이었죠. 기드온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횃불과 나팔과 항아리를 가지고 전쟁에 나아가 미디안 군대와 싸움에서 승리하였던 믿음의 사람이지요.
맞아요. 기드온은 바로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그러면 오늘 만나볼 믿음의 사람 같이 함께 따라해볼게요. 히스기야.
히스기야.
맞아요. 히스기야는요 유다 나라의 왕이었어요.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칭찬받았던 그런 왕이었대요. 그럼 우리 히스기야가 어떤 믿음의 모습을 보여줬는지 같이 함께 성경 속으로 출발!
출발!
비를 내려주세요. 비를 내려주세요. 우리를 도와주세요. 친구들, 유다 나라에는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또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아. 하나님 안 믿을래. 눈에 보이는 우상을 믿을 거야. 그래서 우상에게 절도 하고요, 우상에게 예배드리는 사람들이 있었대요. 하나님 몰라 몰라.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슬퍼하셨어요. 화도 나셨어요. 그런데 친구들, 오늘의 주인공 히스기야 왕은요, 달랐어요.
나는 히스기야 왕, 하나님께서 나를 바로 이 유대의 왕으로 세워주셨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일까? 나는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 백성들을 인도할까? 어? 우리 유대 땅에 이런 우상들이 많잖아? 이건 하나둘씩 다 떼어버려야 돼! 이 우상들은 하나님께로 우리가 가는 길을 막는 장애물들이야. 이 우상들을 우리 유대 땅에서 하나둘씩 없애자. 어? 하나님의 성전이 이렇게 더러워? 안 되겠군. 다 치워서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깨끗하게 만들어야겠어. 유다 백성들이여, 나와 같이 하나님을 예배합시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그 하나님을 따라 나와 같이 믿음의 길로 갑시다.
아, 아, 어, 어?
어.
네, 우상 어디 갔지? 우상한테 절도 하고 예배도 드려야 되는데.
우리는 우상한테 절하지 않아요. 우리는 하나님만 믿어야 돼요. 그 우상들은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방해하는 장애물이고 아무런 힘도 없는 무용지물, 아무런 힘도 없는 것에 불과해요. 그러니 백성이여, 하나님께로 나아갑시다. 나와 같이 하나님께 기도하며 믿음으로 나아갑시다.
아, 그거 알고 있었지만 하나님 눈에 안 보여가지고요.
음.
그래서 사실 눈에 보이는 우상 만들고 거기다 막 절했던 건데 이제 그러면 안 되겠죠?
하나님께 잘못을 고백하며 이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예배하며 기도합시다.
아, 맞아요. 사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거 알고는 있었어요. 근데 그냥 불안해서 그래서 음, 하나님 모른다고 했던 거예요.
불안해서 하세요.
하나님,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용서해주세요. 이제 하나님만 예배할게요.
그래, 우리, 우리 같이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께만 나아갈게요.
하나님, 저희들의 잘못을 용서해 주세요. 저희가 잘못했어요. 이제 하나님만 예배하는 믿음의 백성이 될게요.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어, 그런데 지금 몇 시죠? 어, 왜 이렇게 배가 고픈 거지? 우리 한번 시계를 찾아볼까요? 시계야! 시계야!
나는야, 히스기야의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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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시계. 내가 알려주면 히스기야는 그거에 맞춰서 시간에 맞춰서 행동을 하지요. 자, 지금은 열두 시. 뿅뿅. 히스기야, 지금 점심 먹을 시간이에요.
아, 그래서 배가 이렇게 고팠군요. 아, 밥 먹을 시간이구나. 밥을 먹어야겠어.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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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네 시. 뿡뿡. 히스기야, 지금 기도할 시간이에요.
기도할 시간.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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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여섯 시. 뿡뿡. 히스기야, 지금 저녁 먹을 시간이에요.
아, 요새 밥 먹는 게 일이지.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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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앞으로. 히스기야, 지금 아홉 시예요. 뿌뿌. 이제 코잘 시간이에요.
어...
나는 나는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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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히스기야의 시계.
아, 이 시계가 모든 시간을 이렇게 잘 알려주니 하루가 정말 편하고 좋구나. 참 좋은 도구인 것 같아, 시계는 말이야.
자, 다시 한 번 더 돌아온 시계 타임. 앞으로 앞으로 가는 히스기야 시계. 자, 열두 시. 히스기야, 열두 시가 되었어요. 뿌뿌. 우리 이제 밥 먹을 시간이에요.
어, 근데 왜 배가 아프지? 속이 이상해. 너무나도 불편하고 뭔가 잘 안 먹어지는 것 같아. 에이, 밥도 안 먹어야겠다. 그냥 좀 쉬어야겠네.
어? 이상하다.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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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으차. 어, 네 시, 네 시. 히스기야, 네 시예요. 기도할 시간이에요.
어, 왜 이렇게 힘이 으실으실거리지? 몸도 아프고. 어, 너무 힘들어.
어?
하나님 도와주세요. 저 너무나도 힘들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아프죠?
어, 이상하다. 히스기야, 지금 기도할 시간인데 기도도 못하네. 어, 다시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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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여섯 시. 히스기야, 밥 먹을.
아,
아, 밥 먹을 상황이 아닌 것 같은데.
어.
히스기야가 왜 그러지?
하나님 너무 힘들어요. 너무나도 몸이 아프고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저를 이 아픔에서 이 상처에서 치유해주세요. 회복시켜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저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하나님 저에게 회복의 은혜를 더하여 주세요. 하나님. 하나님 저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저를 기억해주세요. 제가 하나님께 하였던 그 선한 일들과 그 많은 일들을 기억해 주시고 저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도와주세요. 저를 회복시켜주세요.
히스기야, 저는 하나님의 선지자 이사야랍니다.
어, 이사야 선지자님,
네, 하나님이 저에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당신이 삼 일 안에 낫게 될 것이라고요. 그리고 십오 년을 더 살 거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어, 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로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이시군요. 제가 하나님의 약속을 확신할 수 있도록 저에게 한 가지 증표를 보여주세요. 만약 시계가 십 도가 뒤로 돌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저에게 약속하신 것을 제가 믿고 더욱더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의 왕이 될게요.
응? 시계를 뒤로 가게 해달라고? 원래 시계는 앞으로 가는 건데? 시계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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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가야 되는데 뒤로 가게 해달라니. 아이, 아무래도 이번에는 하나님 히스기야의 요청을 들어주시지 않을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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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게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시계가, 시계가 뒤로 가잖아!
하나님, 나의 기도를 들어주셨군요. 제가 하나님을 믿을게요. 저를 치유해 주실 것을 믿어요, 하나님. 아멘.
친구들, 히스기야는 어떻게 됐을까요? 히스기야는요, 정말 하나님의 말씀처럼 진짜로 낫게 되었어요. 그리고 십오 년을 더 살게 되었대요. 히스기야는요, 하나님께만 예배했어요. 하나님께만 기도했어요. 하나님께만 찬양을 올려드렸어요.
사랑하는 한마음교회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히스기야 왕처럼 하나님만을 예배하며 또 하나님께만 기도하며 또 하나님만을 찬양하는 그런 믿음의 자녀들로 자라가기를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오는 것을 너무나 너무나 기대하고 좋아하세요. 이렇게 하나님께 다가가 예배하며 기도하며 하나님 저의 어려움과 기도 제목을 들어주세요. 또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의 기도를 귀 쫑긋하여 들으시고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을 향해 오늘도 예배하며 멋지게 기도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한마음교회 영아부, 유아유치부, 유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해요. 우리 이 시간 두 손을 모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의 사람들 히스기야 왕처럼 하나님만을 예배하며 또 어려움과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은혜 주시는 그 믿음의 일들을 우리 또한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하나님 앞으로 나아옵니다. 예배의 자리에 모여있는 사랑하는 우리 한마음교회 친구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만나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들리시나요?
네, 저 여기 있어요. 너무나도 잘 들려요. 거기는 어떤가요?
여기는 아주 좋습니다. 우리 친구들을 보니 너무너무 좋아요.
저도 너무나도 반갑고 좋아요. 이렇게 예배할 수 있어서 더욱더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이게 뭐냐면요, 바로 귀 쫑긋 전화기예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의 기도를 귀 쫑긋 세우시고 들어주시듯이 우리 친구들 같이 함께 이렇게 종이컵으로 귀 쫑긋 전화기 만들어서 엄마랑 아빠랑 누나랑 언니랑 오빠랑 같이 함께 여보세요, 여보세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하는 그런 놀이도 같이 함께 해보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짜잔! 미로 찾기예요. 히스기야에게 찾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준 이사야 선지자의 모습과 같이 아픈 히스기야 왕을 지나 건강해지고 십오 년의 생명이 연장된 히스기 왕을 찾아 이 미로를 조금씩 조금씩 잘 찾아서 꼭 도착해 보기를 바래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우리 예배 시간이 끝나면 유초등부 친구들은 열 시 삼십 분부터 우리 선생님과 함께 줌으로 공과 공부 활동을 할 거예요. 한 명도 빠지지 말고 꼭 참여해서 말씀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되기를 바래요.
목사님, 그리고요, 우리 주중에 하는 게 있죠. 바로 성경 파노라마. 알고 계시죠?
네, 너무 잘 알고 있어요. 너무나도 재밌게 보고 있어요. 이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말씀을 볼게요.
맞아요. 우리 같이 함께 성경 파노라마도 잊지 않고 꼭 보면서 우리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의 말씀도 같이 함께 배워봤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